한의사가 만들었고 우리 혈당 캔디라고 일명 부르기도 하거든요. 얘 밥 먹고 났을 때 혈당을 낮춰주고 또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염증에 굉장히 좋아요. 애사비 효능처럼 얘 같은 경우는 혈당을 낮춰주는 캔디고 또 우리 몸의 염증을 어떻게 해준다고요? 없애준다. 네, 염증이 막 높아서 염증 수치 많으신 분들 되게 많잖아요. 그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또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게 요 리브이 캔디입니다. 리브이 캔디. 자, 그 뚱보균, 비만균을 없애주는 있죠. 입터짐 방지용 캔디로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 이렇게 비타민처럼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비타민처럼 이렇게 먹는 박하사탕 같아. 진짜 맛있어. 단 한 알로 올인원 4중 케어, 비만균 박멸, 지방 억제, 혈당 개선, 붓기 케어, 그리고 아사기고추 비타민 C 함유로 면역력 강화와 염증 케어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방 억제 균주, 뚱보균 있으신 분들, 우리 비만균들 많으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 꼭 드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꼭 먹어요. 왜냐, 우리 뚱보균이 많아가지고 네, 꼭 먹어야 돼요. 입터짐 방지용까지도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한의사가 만들어서 믿고 먹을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뭐 화학 성분 이런 거 들어가 있지 않고요. 입터짐 방지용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병풀, 옥수수 수염이 들어가서 붓기 배출하기에도 좋고요. 사균체, 면역력 떨어지시는 분들 면역력 끌어올려주는데 굉장히 좋고요. 제가 말했죠. 비만균, 뚱보균, 균주로 비만과 혈당을 막아주는 캔디라고 합니다.